내일이 기대되는 잠자리 낭독. 오늘 하루도 참 수고한 나에게 위로와 사랑을 보내주세요. 이제 편안하게 누워 눈을 지그시 감습니다. 내가 통과하지 못한 인생의 모든 문지방들. 성현의 도는 마치 커다란 저택과 같아 집주인은 항상 안방에 거처하고 있고 안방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문지방을 통과하여 들어가야 한다. 배우는 사람이 문장 하나하나를 훈고하는 일은 마치 문지방을 넘는 일과 같다. 학문에 임하는 사람이 반드시 엄밀한 훈고를 추구하는 것은 안방에 잘못 들어가지 않게 하기 위함이며 단지 훈고의 작업만으로 끝내버려서도 안 된다. 널리 배우고 힘써 행하며 다만 실사구시의 한마디 말을 마음에 새겨 실천하면 된다. 추사 김정희 완당집 중에서. 일을 하다 보면 반드시 큰 벽에 부딪힙니다. 그런 장애물은 좀 안 거치고 슬쩍 비껴가고 싶은 생각, 누가 나 대신 좀 이 커다란 벽을 넘어주었으면 하는 분별심이 일어납니다. 그럴 때가 위기이자 기회입니다. 나 자신의 벽을 뛰어넘어 끝내 내면의 성장을 이룰 수 있는 눈부신 기회인 것이죠. 추사 김정희가 문지방이라고 말한 훈고는 끝없이 경전을 읽고 번역하고 분석하며 차근차근 진리의 속살을 곱씹어보는 행위입니다. 거대한 장애물 앞에서 두려워하지만 말고 장애물의 높이와 넓이, 재질을 분석해보는 몸짓이죠. 일생 동안 문간 마당만 왔다 갔다 하면서 안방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이는 끝내 누군가의 하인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어떤 진실의 문지방 앞에서 망설이다가 노크 한번 못하고 돌아서 버렸는지. 그런데 정말 다행인 것은 그 진실의 문지방을 꼼꼼히 헤아려 보는 훈고의 작업은 빠져들면 빠져들수록 흥미진진해진다는 것입니다. 일단 빠져들어 보세요. 그 순수한 집중을 멈추지 않는다면 진실의 안방문은 스스로 열릴 것입니다. 이제 잠자리에 들 시간. 내가 통과하지 못한 인생의 모든 문지방들을 생각하면서 그 하나하나를 넘는다는 생각으로 내일도 충실하게 살아보자고요. 잘 자요.